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윤 대통령은 어제 취임 백 일을 맞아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윤 대통령은 낮은 국정 지지도와 관련해 민심을 겸허하게 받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직과 정책 등에 대해서도 다 되짚어보겠다고 했습니다. 기자회견은 오십사 분간 이어졌지만 질의응답이 아닌 대통령의 일방적인 발언만 이십 분이었습니다. 이 이십 분을 국정 방향과 지난 백 일의 성과를 부각하는 데 할애했다는 점에서 정치권 안팎에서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십칠 일 장기적인 국가 발전을 위해 노동개혁을 반드시 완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노사를 불문하고 불법 행위가 발생하면 법과 원칙에 따라 대응하겠다면서도 최근 대우조선해양 하청업체 파업 사태에서 드러난 노동시장 이중 구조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야는 십칠 일 윤석열 대통령 취임 백 일 기자회견을 두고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을 강조하며 국정운영 정상화를 다짐했고 더불어민주당은 빈수레만 요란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윤 대통령 취임 백 일인 어제 북한은 순항미사일을 쏘아 올렸습니다. 광복절 경축사에서 이른바 담대한 구상이 나온 지 이틀 만인데요. 정체된 핵 협상에 돌파구를 마련해보려는 윤석열 정부의 의지에 찬물을 끼얹은 겁니다. 대통령 취임 백 일인 어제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낸 가처분 신청 사건 심문이 열렸습니다. 이 전 대표 측은 비대위 체제는 절차 위반이고 정당 민주주의에 위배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당 쪽에선 절차에 하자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조만간 법원의 결론이 나오는데 어느 쪽이든 파장이 예상됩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십칠 일 금리 인상이 다가오고 있지만 어느 시점에서는 속도를 늦출 것이라고 했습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칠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의사록에서 미국 중앙은행은 차입 비용을 더 올리는 데 전념하고 있다면서도 어느 시점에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는 게 적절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민주당에선 부정부패 혐의로 기소될 경우 당직을 정지하도록 한 당헌을 바꾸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정치보복 수사로 판단되면 좀 더 쉽게 당직에 복귀할 수 있게 절충안을 마련했습니다. 그룹 지배력을 강화하려고 계열사를 부당하게 동원한 혐의로 재판을 받아온 박삼구 전 금호아시아나그룹 회장에게 징역 십 년이 선고됐습니다. 재판부는 삼천삼백억 원을 횡령한 혐의 등을 유죄로 인정했고 박 전 회장은 법정에서 구속됐습니다. 제주도에 십육 일부터 시간당 육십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면서 곳곳에서 침수와 붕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한라산에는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이원석 대검 차장검사를 새 정부 초대 검찰총장으로 지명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총장 후보 추천위는 이 차장과 여환섭 법무연수원장, 김후곤 서울고검장, 이두봉 대전고검장을 총장 후보로 선정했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이 차장을 윤 대통령에게 제청하기로 했습니다. 전광훈 씨는 오백억 원의 보상금으로 합의를 본 이틀 만에 교회의 주요 외부 사업을 전도사인 아들에게 물려줬습니다. 기독교 내부에서 꼼수 세습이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교회 측은 교인들이 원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